수도권 대단지 아파트 분양 가격이 2억 5천만 원대 정도로 요즘에는 보기 힘든 분양 가격이고요. 계약금 단돈 500만 원으로 정계약이 가능하고요. 중도금은 무이자 진행으로 약 1,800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는 혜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평택과 안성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 입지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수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경기도 소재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안성 공도읍 소재로 총 12개 동 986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분양 타입의 경우에는 25평, 29평, 그리고 30평대 구성에 테라스도 있는 타입도 있어서 희소가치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 아파트는 가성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장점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첫 번째 장점, 수도권 아파트 치고 비교적 꽤 저렴한 분양 가격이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수도권 대단지 아파트 분양 가격이 2억 5천만 원대 정도로 요즘에는 보기 힘든 분양 가격이고요. 넓은 테라스가 있는 30평대 타입은 3억 초반대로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분양하는 아파트보다 최대 1억 가까이 저렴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곳이 합리적인 가격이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 이어가겠습니다. 바로 계약 혜택과 규제가 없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계약금 단돈 500만 원으로 정계약이 가능하고요. 중도금은 무이자 진행으로 약 1,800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는 혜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주택수 미포함에 재당첨 제한이 없다는 부분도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장점 말씀을 드릴게요. 평택과 안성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 입지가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안성에 위치해 있지만 평택과 상당히 가까워요. 단지에서 2.3km 떨어진 거리로 평택과 붙어있는 스타필드와도 가까운 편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장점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 장점은요, 바로 미래가치가 있는 교통호재 인프라입니다.
이 안성이 광역철도 사업 관련해서 개발 사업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청주공항부터 안성, 동탄을 잇는 수도권 내륙선과 평택, 안성, 용인, 이천을 연결하는 평택 부발선 모두 개발 사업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강선 연장선은 현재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확정된 교통 호재가 있어서 오늘 소개하는 이 아파트가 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안성이 어차피 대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평택과 가까이 붙어 있기도 하고요. 직주근접 일자리 규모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분양 가격보다 집값이 하락할 요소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삼성이 안성 땅을 지금 매입 중이라는 소식도 들리기 때문에 집값 떨어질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선택을 해보세요. 대형 테라스가 딸린 아파트와 일반 아파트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어떤 걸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라면 당연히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를 선택을 할 거고요. 아마도 10명에게 선택권을 주더라도 모두 테라스를 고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은 평형대라도 테라스 유무에 따라서 향후에 집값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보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거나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준비한 유니트 영상 지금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